열정과 헌신으로 2010년 12월 16일부터 2018년 12월 20일까지 부천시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으로 재임하시면서 부천시 복음화와 부흥의 공로가 크셨기에 연합회 1300 교회를 대표하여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입회를 드립니다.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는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. 주 2019년 1월 27일 부천시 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장 조예환 목사.